안녕하세요, 세요입니다. 4월 15일 캡콤에서 갑자기 특별 발표가 있다는 소식과 함께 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그 영상은 버튼이 있고 그 위에 캡콤 고전 게임들이 비추어졌는데요. 다들 고전 게임 전용 콘솔을 예상하고 어떻게 나올지 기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4월 16일 공개가 되었습니다. 일명 capcom home arcade. 하지만 공개와 동시에 유저들의 반응이 좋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제가 캡콤을 갓콤, 아주 입에 닳도록 칭찬을 했는데요. 이것만큼은 악플 하나 좀 달아야겠네요. 과연 어떻길래 유저들이 비난하는 걸까요? 먼저 capcom home arcade는 캡콤 로고의 디자인으로 2인용 스틱과 USB를 연결하면 TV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콘솔인데요. 디자인, 뭐 이건 취향입니다. 다른 것도 그렇다 쳐요. 그런데 이 콘솔 단 16개의 고전 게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1944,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 아머드 워리어즈, 캡콤 스포츠 클럽, 캡틴 코만도, 사이버보츠, 다크스토커즈, 에코파이터즈, 파이널 파이트, 대마계촌, 기가윙, 록맨 더 파워배틀, 프로기어, 스트리트 파이터 2 하이퍼, 스트라이더 히류, 퍼즐 파이터 2 터보. 이렇게 총 16개의 고전 게임이 capcom home arcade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약 30만원 정도. 30만원. 스위치가 32만원이죠? 이건 30만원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그래요. 레버와 버튼이 산와 제품에 나름 고급형이라 비싼 건 알겠어요. 와이파이 기능으로 전세계 leaderboard 기능으로 점수 기록도 할 수 있는 건 알겠어요. 근데 30만원이면 적어도 게임이 좀 많아야 하지 않을까요? 가뜩이나 2인용으로 만들었으면 최소한 같이 할 게임이 좀 많아야 하지 않았을까요? 고전 게임을 정품으로 즐길 수 있는 건 좋은 게 맞습니다. 월광 보합 같은 오락기는 사실 불법이라 조금 찜찜한 감이 있죠. 근데 게임 수가 너무 적어요. 그리고 또 우려되는 건 이 제품 16개의 게임이 파이널번 알파라는 에뮬레이터로 기반을 한 소프트웨어 에뮬레이션 방식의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PC에서 불법으로 고전 게임을 돌리던 그 프로그램이 이식됐다고 보면 되겠죠. 잠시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에뮬레이터 자체는 합법입니다. 다만 여기서 게임을 배포하면 그게 불법이죠. 아무튼 PC에서 쓰던 에뮬레이터가 여기에 이식됐다는 건 결국 해킹 위험이 있다는 뜻입니다. 월광 보합처럼 엄청난 고전 게임을 집어넣어 이용하는 가능성이 생기겠죠. 그럼 사실 정품으로 고전 게임 즐기라고 만들었더니 그냥 불법으로 돌리는 기계 하나가 생기는 뜻입니다. 뭐 좋은 취지인 건 알겠습니다. 근데 스틱과 버튼은 고급인데 안에 들어간 게임이 많이 아쉬워요.
거기다 개인적으로 생각하자면 산와의 사탕 레버는 일본 쪽에서는 대중적이지만 우리나라에선 대중적이라고 말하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릴 적 우리나라 오락실은 몽둥이 레버가 유행이었고 그래서 아무리 고급 사탕 레버라 해도 스틱이 안 맞을 수도 있고요. 아무튼 여러모로 까이고 있는 capcom home arcade. 그러니까 빨리 몬스터헌터 아이스본 내시면 다시 칭찬해드리겠습니다. 캡콤!